<웃음> <웃음> 아... <웃음> <웃음> 안녕하세요, 정동원TV 시청자 여러분. 정동원입니다. 오랜만에 인사를 드리는데요, 오늘은 서울이 아닌, 여기는 자연입니다. 여기는 바로 저희 고향 하동입니다. 다섯 달 동안 제가 바빠서 하동을 못 내려왔어요. 오랜만에 오늘 내려오게 돼가지고 브이로그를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. 자, 그럼 가볼까요? 여기 블루베리 로제 한잔 주세요. 아, 안 아, 끝났다고요? 네, 오늘 다 났습니다. 오, 패션 루트 있네저 패션 루트 진짜 좋아거든요, 맞죠? 패션을 줄도 있어요. 제가 안온 사이에. 여기 뭐가 많아졌런가 <laughs> 사인. 제가 사인 같은 걸 막, 어 이제 연예인분들거 뭐 받으면, 이제 여기로 항상 바로 가져와서 걸어 놓거든요. 이게 이제 사인을 계속 벽에 막다 뭐 붙일 예정이고요. 또 이거 보여드릴게요. 못 들어가게 막아놨는데, 여기는. 제가 좀 아끼고 막 이런 물건들이 이렇게 다 모여있는데. 이거, 이거 좀 소개해드리자면 이제. 정동원 TV. 지금 62만 정도 되거든요? 여러분, 골든 갑시다. 100만 갑시다. 가자! 자, 이거는 보릿고개 제가 첫 예선할 때 신었던 건데. 245네요? 우와! <laughs> 안 맞아요. 첫제 예선 때 신었던 뜻깊은. 신발입 보물들이 많은데 더 보물들을 보러 가려면 여기로 가야 합니다 저의 음악실입니다 자 들어오세요 방송에서도 몇번 아마 보여드린 적이 있을 거예요 드럼도 있고요 여기 피아노 이렇게 피아노도 있고 그리고 마이크 같은 것도 다 녹음 기능이 돼 있습니다 근데 제가 아, 이거 소리를 할때 가져갈까 봐요 기타 사놓고 한 번도 안 쳤어요 제가 한번 배워서 여러분께 또 기타를 이렇게 다 치는 모습 보여드려야 1층 카페는 이렇게 소개를 해드렸고요 2층으로 바로 가볼까요? 감사합니다 유나성이라는거 네. 한번 이렇게 만들어준 거예 사는 게 그런 거지 뜻대로 되지 않아 어나는 무너졌다가 나는 웃었다가 인생이 그런 거지 끝난 줄 알았죠 자, 올라갑니다. <목소리> 좀 느낌 있게. 갑시다. 1층보다 아, 더 분위기가 좀 있어요. 경연할 때 이런 사진들 막걸려고 여기 사진도 되게 많이 찍으시더라고요. 포토샵. 하이라이트 어? 네 <laughs> 여기는 테라스입니다 테라스 저 위에를 살짝 비춰보시면 모두 중동원이라고 적혀있고요 가족들이 살고 있는 집입니다 3층 부모님과 함께 코로나19를 이겨내요 <laughs> 누구 계시나요? 음. 아무도 없네요. 음. 음. 와, 오, 음. 자, 오지층 음. 티인데 음. 음. 여기 무슨 사인이 있습니다. 제가 사인한 걸 이렇게 프린트 해 가지고 막 이렇게 있는데요. 응원 티. 콘서트에 보면 이거 제 팬분들이 이렇게 입고 막 와주시거든요. 모자도 이거 후드 티. 마스크 패션 마스크 우주정동무 예쁘죠? 하나 가져갈려고 스티커 예쁘다 이런 거난안준 거야 이런 거 스티커 가져갈 거예요 이거 가방이나 막 이런데 붙이려고 그래도 예쁘죠 이거 어저손 거울 필요하지 않아요? 어 오, 좋다. 5주 이거, 오주촌동은 우산도 있습니다. 이산 이쁜가요? 리거 요거. 이거는 LP방 같은데 c d 예요 구출샵에서 아니면 거의 거기가 힘들거든요, 이거. 냉장고 열 때마다 저거 붙여있는 걸볼수 있습니다. 와, 진짜 힘드네, 이거, 돌리는 게. 자, 그러면 뭐, 다음 거 같네요. 입니다제 어. 동생들을 보여드릴게요. 우리 구봉이 집입니다. 이렇게. 잘 해놨죠, 되게. 이 이리리리? <목소리> <목소리> 거의 12시 가까이 되니까 졸리네요. 오늘은 자고 내일 아침에 이제 할머니 식당에 가 가지고 아침밥을 먹을 예정입니다. 졸려 가지고 올라갔어요. 잠니다 안녕하세요, 여러분. 자고 일어나니까 깨어나네요. 지금 일단 할머니 식당으로 가고 있는데요. 좀 목이 많이 잠겼죠. 아 자고 일어난 지 얼마 안돼 가지고. 오늘 제가 가서 먹을 거는요 추어탕입니다. 추어탕 식당 가는 길에 연꽃이 쫙 있어요. 연꽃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배가 되게 고픕니다. Hungry. 그래서 빨리 음식이 바로 딱 나오도록 마법으로 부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주주. 으으어 <laughs> 뭐야? 하긴 생겼네요? 제 마법은 정말 기가 막힌 것 같아요. 그러면 한번 아침밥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주 팩부도먹어보겠습니요 제주 가아음 아, 음, 뜨거워. 맛이 너무 없죠? 안찬도 아, 맛있어요. 두부. 음. 와, 매번이다. I'm full. 먹고 나니까 든든해지네 그런 느낌. 이먹었습니다 <laughs> 여러분, 이제 할머니 식당에서 아침밥을 든든히 먹고, 서울로 올라가야 되는데요. 차에 타니까 벌써 잠이 오네요. 올라가는 동안 전차에서 좀, 좀 자도록 하겠습니다. 하동에 와서 브이로그 이렇게 여러분께 보여드렸는데, 재밌으셨나요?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